여러분 안녕하세요. 귀화-TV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한국 국적 인터뷰 연습을 계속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제 채널 팔로우를 눌러주시면 유익한 영상 업데이트 됩니다. 1번. 조선시대 때 거북선을 만들어 왜적을 물리치고 한산도 대첩, 명량대첩, 노량해전 등 3대 대첩을 큰 승리로 이끌었던 인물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이순신 장군입니다. 2번. 한국은행이 발행한 51번째 화폐로 가장 액수가 큰 지폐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5만원입니다. 3번. 신라 제30대 왕으로서 삼국통일을 완성한 왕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문무왕입니다. 4번. 대한민국 국민은 일을 해서 국가에 세금을 내야 합니다. 국민에게서 거둔 세금은 어디에 사용됩니까? 정답은 세금은 국방, 치안, 도로 건설, 복지 등 다양한 분야에 사용됩니다. 5번. 법원 또는 주민센터 등에서 주택임대차 계약을 한 날짜를 확인해 주기 위해 임대차 계약서에 도장을 찍어주는 날짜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확정일자입니다. 6번. 한국 전통놀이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정답은 윷놀이, 널뛰기, 제기차기, 연날리기 등입니다. 7번. 만 0세부터 만 5세까지 취학 전 아동을 대상으로 정부에서 제공하는 보육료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카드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아이행복카드입니다. 8번. 대학에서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을 평가하기 위해 교육부에서 매년 11월에 전국적으로 실시하는 시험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대학 수학능력 시험입니다. 9번. 예금을 받아들이고 자금을 대출하며 송금, 환금 및 어음 할인, 증권의 인수 등을 업무로 하는 금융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은행입니다. 10번. 길을 가다가 지갑을 발견해서 주었는데 열어보니 안에 500만 원이 들어있습니다. 아무도 모르게 빨리 그 돈을 집에 가지고 갔습니다. 다음 날부터 본인의 생활을 위해서 조금씩 돈을 사용합니다. 이 행동에 대해 어떻게 생각합니까? 이 행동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잘못된 행동이고 불법 재산 소지죄입니다. 11번. 일본으로부터 독립된 후에도 일본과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그 문제 중 가장 중요한 것 두 가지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독도 문제, 일본군 위안부 문제입니다.
12번. 사람들의 돈을 맡아 주거나 돈을 필요로 하는 사람 또는 기업에게 빌려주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은행입니다. 13번. 고려시대에 원나라 사신으로 갔다가 면화씨를 들여와 우리나라에 최초로 재배에 성공한 학자는 누구입니까? 정답은 문익점입니다. 14번. 소금에 절인 배추, 무 등의 채소에 고춧가루, 파, 마늘, 생강 등의 양념과 젓갈을 혼합하여 저온에서 발효시켜 만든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음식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김치입니다. 15번. 국회의원들이 모여서 회의하고 법을 만드는 장소는 어디입니까? 정답은 국회의사당입니다. 16번. 조선시대의 학자이자 정치인이며 신사임당의 아들로 5천원권에 그려진 인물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율곡 이이입니다. 17번. 한국에서는 생일 또는 출산 후에 산모들이 몸을 빨리 회복시키기 위해 먹는 보양식으로 알려진 음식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미역국입니다.
18번. 기원전 2333년 10월 3일에 단군이 최초의 민족국가인 고조선을 세운 것을 기념하는 날은 무슨 날입니까? 정답은 개천절입니다. 1번. 음력 5월 5일 여자는 창포물로 머리를 감고 그네를 뛰며 남자는 씨름을 하면서 즐기는 명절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단오입니다. 2번. 대한민국 천연기념물 제336호이며 60여 종의 식물, 130여 종의 곤충, 160여 종의 조류와 다양한 조류와 해양생물의 서식지이며 동해안에 날아드는 철새들의 중간 기착지이기도 합니다. 역사적, 지리적, 국제법적으로 명백한 대한민국 고유의 영토입니다. 이곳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독도입니다. 3번. 개인 간의 다툼에 관련된 민사사건과 범죄사건에 관련된 형사사건이 발생할 경우 개인이나 단체를 대신해 소등을 제기하거나 재판에서 그들을 변호해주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은 변호사입니다. 4번. 신호등의 빨간색과 노란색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노란색은 주의, 빨간색은 정지를 의미합니다.
5번. 시어머니, 할머니 어르신에게 이야기는 할 때 무슨 말은 사용합니까? 정답은 높임말을 사용합니다. 6번. 119는 어떤 긴급전화입니까? 119에 전화하면 누가 출동합니까? 정답은 화재 응급환자 발생 신고 전화번호입니다. 1191 전화하면 소방관이 출동합니다. 7번. 돌잔치에서 돌상 위에 쌀, 붓, 활, 돈, 실 등 여러가지 물건을 올려놓고 아이가 짚는 물건을 보며 아이의 장래를 점쳐보는 의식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돌잡이입니다. 8번. 미래의 위험에 대비하여 평소에 일정한 돈을 조금씩 납부하고 실제 위험이 닥쳤을 때 일정한 보상을 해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보험입니다. 9번. 3.1절, 광복절 등 각종 기념일 등에 부르는 대한민국의 국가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애국가입니다. 10번. 교통사고의 위험으로부터 어린이를 보호하기 위해 필요한 경우 초등학교 및 유치원, 어린이집, 학교 등 만 13세 미만 어린이 시설의 주변 도로 가운데 일정 구간을 보호구역으로 지정하여 자동차 등의 통행속도를 시속 30km 이내로 제한할 수 있습니다. 이 구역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11번. 쓰레기를 정해진 곳에 버리지 않거나 종량제 봉투에 넣어 버리지 않는 행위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무단투기입니다.
12번. 소득이 있을 때 매월 꾸준히 보험료를 납부했다가 나이가 들어 생업에 종사할 수 없을 때 혹은 예기치 못한 사고나 질병으로 장애를 입거나 사망하였을 때 본인 또는 유족에게 매월 연금을 지급하여 기본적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소득보장제도는 무엇입니까? 정답은 국민연금입니다. 13번. 조선시대 유교를 가르치던 최고의 교육기관은 어디입니까? 정답은 성균관입니다. 14번. 도둑이나 강도를 만났을 때 하는 긴급전화 또는 범죄신고 전화는 몇 번입니까? 15번. 눈이 아프거나 이상이 있으면 어떤 병원에 가야 합니까? 정답은 안과에 가야 합니다. 16번. 독도는 어디에 있습니까? 정답은 동해 바다 끝에 있습니다. 동해의 울릉도 옆에 있습니다. 17번. 길을 건너갈 때 신호등이 무슨 색으로 바뀌면 건너갈 수 있습니까? 정답은 초록색입니다.
18번 6.25 전쟁에 우리나라에 도움을 준 병력지원국은 16개국, 의료지원국은 5개국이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병력 지원해준 나라 중 3개국을 말해보세요.
정답은 미국, 영국, 캐나다입니다. 19번. 음력 8월 15일에 치르는 한가위라고도 불리면 설날과 함께 한국에서 가장 큰 명절로 가을에 수확된 곡식을 조상님께 오리고 그해 농사에 대해 감사하는 풍습이 있는 명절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정답은 추석입니다. 20번. 부부 중 어느 한쪽의 잘못으로 이혼을 하게 될 경우에 피해를 입은 한 사람이 정신적 고통이나 피해에 대해 받을 수 있는 배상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은 의자료입니다.